어우, 장난 아니네. 소리 장난 아니네.
소리 크죠?
어, 새 한 백 마리는. 야, 보는 거랑 확실히 호흡이 다르네. 확실히 많이 좋아졌어.
됐다.
왜 옛날에는 꼭 불어야 되는 걸로 했을까?
이런 생각을 못해.
옛날 호랑이 또 안에 알이 있었잖아. 이렇게 코코볼 같은 거.
그죠, 예.
네. 오.
아, 수비.
병이다, 병이다, 병이다.
오른쪽, 오른쪽 신경 써야 돼.
벌써 불안해, 벌써 불안해.
아, good good.
이 사람이 그래도 제일 잘하는
아, 가자, 가자.
접어야 마무리.
때려봐. 때려. 자신 때려.
안 돼.
종훈이. 종훈이.
나이스, 나이스.
아, 자. 아, 조용히. 나이스, 나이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오른쪽 가. 와, 씨. 같이 좀 과감하게 해도 돼.
네.
가운데 시. 자, 줘. 자, 몰자, 몰자. 안돼, 안돼. 가운데, 가운데. 형제, 형제 봐. 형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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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에이, 에이. 좋아, 좋아, 좋아.
아, 좋다, 좋다.
헤이, 가운데. 나이스, 나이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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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 마, 가지 마, 가지 마.
왕규세 앞에. 오케이, 나이스. 야, 뒤, 야, 뒤 앞에 가. 형이 앞에 가. 형이 앞에 가. 나이스, 우리 거야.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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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나이스, 나이스.
반대로 가죠, 반대로 가죠. 정우야, 정우야.
나이스.
와!
아, 나이스 형제.
야,
아, 수비 좋아한데.
이동준 이동준처럼 들어갔네.
아, 파이팅!
파이팅!
파이팅! 아,
동아 정신 차려래.
붙여줘. 우리 자신감 있게 하자 터치. 헤이 헤이.
뛰어 나, 뛰어. 답이 나가, 답이 나가. 패스 조, 너무 좋은 패스 주면 안 돼.
아, 천천히 내리면서 각자 각자 위치 봐야 돼. 좋아 좋아 지금 맞게 좋아. 올라가야 돼. 오케이.
왕규 여기, 왕규 여기.
아씨.
아깝다, 아깝다. 자, 콜하고 좀만 더 맞춰보자. 발밑, 발밑. 종훈이 형, 오른쪽 사이드 봐주세요. 거기.
오케이.
아! 끝까지.
하이, 하이, 하이.
안 다치게, 다치면 안 돼. 종훈이 다치면 안 돼. 그 좋아.
가지 가지 가지.
네, 알겠습니다.
네. 왕규 여기 있어요. 왕규 있어요. 네. 중앙이에요 중앙. 거기 사이드 아니야.
아, 나이스.
우리가 우리가 왕규 있어요. 우리가.
답이 찬 사람 봐주고.
재영, 재영, 재영.
아니 아니 아니.
왕규 왕규 옆에. 나이스. 아, 나이스, 나이스.
답이 놓치면 안 돼.
아직 아직 지금 한 더 있잖아 우리 한 더 있잖아. 뒤에 없다 뒤에 없다 뒤에 없다. 형 형.
어, 나이스 슛.
한 더 한 더.
나이스.
오른발, 오른발 따라가.
다시 다시 다시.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뒤에 뒤에 나 있어 뒤에 나 있어 거기 있어 거기 있어 거기 있어 거기 거기.
콜에 겹쳐, 겹쳐. 형이 없어요. 하이.
종이 반대. 정현 가. 나비.
하나. 뒤에 뒤에. Nice nice nice. 나 반대 갈게요.
좋아. 하나 이겨라. 아, 나이스 슛.
형이 뱅겨 뱅겨. 아, 헤이.
와. 까비, 까비.
죄송합니다.
아, 아깝다. 까비.
나이스 나이스.
종이 나가 바꾸자.
아이.
좋아, 좋아.
아, 형이야.
괜찮아. 해보자, 해보자.
저 가고 있어요. 뒤 뒤 있을게요. 어디 거기 있어. 자.
아, 붙여, 붙여. 아,
가빈아, 벌려서 받아줘야 돼.
사이즈 붙여주세요.
형 돌려줘.
아, 따로 줬다.
때려.
까비, 까비.
받아 받아 받아.
이거 다 바꿔주세요. 아,
그래, 스테레오 와, 니 그거 하게 데뷔하게.
아니 아니 그 뭐지? 민주이가 하나 있는데 그거 그거는 그거 이거고 니께 그거잖아.
어. 내 건 좋은 거지.
그래서 동, 동자 그거 얘기하길래 어? 니 있네 그래서 물어봤는데 터졌다길래. 나 그 파란색 나 왜 파란색 생각해?
아, 아니다. 근데 터졌는지 안 터졌는지 내가 일단 가방에 한번 다시 찾아볼게. 근데 요새 그 가방을 안 들고 댕기니까.
왜 파란색이라 생각해?
니한테 준 손목 보호대가 파란색이잖아.
아 맞다. 아 그건 있.
아니 뭐 나 요새 이제 헬스장 안 하니까. 근데 그게 훨씬 좋지. 이게 손으로 감는 거보다.
어 그렇지. 손으로 감는 건 이게 좀 팔목이.
아, 그리고 한쪽은 존나 세게 되거든.
아 그렇지.
이 두 손으로 하니까 이쪽이 적응이 안 되면 감기가
뭔지 알지?
아니 반대 봐야 돼.
힘들어갖고.
오, 좋은데?
오우,
좀 받아. 어, 몸에 힘들이 좀 다시 좋다. 그러니까 축구를
와! 이것도 대회 때 그렇잖아. 대회 때.
오케이 오케이.
경호이가 대회 때랑 좀 다르더라.
어, 좀 몸이 다르다.
대회 때가 더 못했다는데?
아니 그게 아니고 지금 하는 잘하는 사람들 대회 예전보다 체력이 다 빠졌어.
아, 안 그래도 뭐 수방 가는
이, 어, 어, 그래서 그래서 체력이 다 빠졌어. 몰라 거의 한 삼 분 이면 대회 되는데 뭐.
아,
나 아까 그 키퍼가 잘하더라 이거. 어, 그 키퍼 대회 때 지겨.
어, 아까 그 사람 던지는 거 좋더라.
대회 때 존나 잘해.
아, 근데 키퍼 아까 좀 길어. 각이 안 보이더라, 일 대일로 가니까.
그리고 안 쫀다.
각하고 오히려 다운이보다 좀 더 각이 좋게 던진다. 아, 그러니까 던지는 거 비슷한데.
바닥 가운데가
그러니까 이게 가운데는 좀 세게 나오잖아, 좀. 막 속도가. 근데 여기는 존나 밖에 좋단다. 몇 분이니?
지금 팔 분입니다. 팔 분!
뭐야, 언제? 지훈이 벌써 지훈 언제 나왔냐? 삼십. 슬슬 교체 준비합시다. 야, 누구 남니?
왼쪽에 왼쪽에.
야, 민준아, 들어갈 준비해.
와, 나 와. 이거 선수 부족한 거 맞지? 사이드 있어요.
두 명 나올 사람 정해. 에이, 사이드.
해봐, 마무리해봐.
Nice nice.
아우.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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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턴 해야 돼.
우리 골키퍼 먼저 갔나 왜?
아, 저 어디 가야겠네.
어, 골키퍼가 핵심이다.
웬만하면 짧게.
그러니까.
조금만 더 골키퍼한테 가주세요.
영희가 화이팅!
제가 여기, 제가 여기. 영현이 앞에. Nice, nice.
여기야 나가지 마 나가지 마.
좋다, 좋다, 나이스. 지금 좋다.
승현이 찍으면 찍을수록 날로 느네.
아, 바꾸자, 바꾸자. 두 명.
어, 딱 이거만.
두 명.
이거만.
아, 한 대 이거 하고 이거 하고.
바빙 좋은 교체해서 그럼.
자, 자 지금 다 나가요 지금.
좋아 그냥 뒤로 줘도 줘야 그냥. 좋아 좋아 좋아.
사이드. 이 대 일 해야 돼.
줘, 줘, 사이드 줘, 사이드 열어.
이 사람도 잘했어요. 결승전 때. 어, 많이 치죠.
바로 와, 지훈이 형 같이 가.
응, 잘한다.
나이스 키퍼!
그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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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 나이스 벽이 나이스!
이 사람 있잖아. 이 사람도 잘하더라, 이거.
평가씨 나이스!
밖에 나갔네.
예, 저도
저 그냥 저 뒤에 사이드 있어요.
빨리 줘, 줘, 그냥 줘.
앞에 줘 앞에 앞에 턱 줘요.
민준이랑 답이나 교체.
가, 가.
차 왜 잡히노? 아까 맨날.
나이스!
다음 누구야? 야, 한 명, 여기, 한 명, 여기.
야, 나이스 커트!
에이, 반대!
아, 좋아. 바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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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꿔.
몇 분 남았어요?
사 분 삼십 초 남았습니다.
앞에 앞에 교체해요 한 명.
민준아, 오미 얘기하면서, 오미 얘기하면서.
나이스, 나이스!
영현 영현 경호 힘들면 말해.
예.
자, 여기 조금 더 맞아. 좋아요. 골 차한 사람? 차한 사람?
조금만 더 붙어주세요.
괜찮아, 괜찮아.
경호 왼쪽, 경호 왼쪽.
밑에, 밑에.
나이스 캐!
키퍼 디에고 씨.
형 형.
어, 또 풋발 이번에도 잘 맞긴 했는데 또 키퍼도 교체네요 또.
폭발 때리려고 때렸는데 약간 발등도 아니고 아니 그 직선으로 갔을걸요?
조금 바운드로 갔지. 아, 진짜? 나 여기서 가려서 못 봤네.
요래가 그냥 콧볼로 약간 약간 용 용.
민준아,
키, 키퍼 못 막았지. 또 키퍼도 저 골키퍼가 또 있었어야 돼. 여러 번 안 맞네. 여기 봄이 공안 쳤지 오래 내가 뭐야?
아 미안.
Nice, nice, nice.
내가 차로 오면 다음 주에는 우리 수요일로 맞춰야겠다.
영인아 교체. 수요일에?
어, 이거 좀 그래도 한 번은.
그럼 내가 할게요.
수요일 아니면 주말.
그러니까 수요일로 맞춰야겠다. 왜 몸이 참 죽겠는데. 골프 차가 빵 뛰면 다 나오겠는데.
누구랑 배우는 혼자 배우는 거야?
예, 혼자.
다시 플레이했습니다.
근데 배워놓으면 나쁘지 않아. 이거 원래 어릴 때 배우면 좋다 하더라.
민주 그 사람.
유연할 때.
저 아, 아빠가 하락해가지고.
아, 쏘리 쏘리. 아, 죄송합니다. 아, 잘못 봤어요.
아, 예,
아, 근데 레슨이 아, 맞네.
등져봐, 등져봐. 그냥 무조건 어머니 말고 말로 하면 나중에 레슨 존나 못 가르쳐.
발, 발 진짜 발미.
아, 진짜.
잠깐 한 십 분인가 이래 봐주고 잠깐 갔다 올게요 하면 안 돼요.
하나 가야 돼. 나이스.
어, 밟아줘.
괜찮아, 괜찮아.
안지 칩슛 금지. 오늘 피파 물 빼라.
칩슛 성공률 영 퍼센트.
칩슛 많이 먹었어.
뒤에 한 명 있잖아. 뒤에 한 명 가야지, 뒤에.
사실 매치만 매치 없어도 인원만 좀 되면 우리끼리 자체적으로 냉간한 매치인데. 지금 지금 보면 한 푸디 정도 된다. 우리 내가 우리 매치 맞지? 푸디 열심히 차준다. 잘하기도 하고.
오, 죄송합니다. 안 돼.
저 사람 대회 있었어.
어, 있었어, 있었어. 근데 저 사람이 나도 저 사람이랑 어디 그 분홍색 예.
자, 두명 겹쳤다. 움직여줘야 돼.
둘이가 잘 차는데 빨리 긴장 느낌이 좀 그래도 좋다. 근데 이게 어, 있었어.
어, 이름 있었나?
등져, 등져, 등져. 민주야, 돌지 말고 등져.
얘도 있었어. 근데 다 지쳤어.
어, 없었는데? 어, 어디?
다리 힘 한 개도 없다.
어느 부분이었지? 포지션이? 나 뭐,
있었는데 이 사람이 소방관
아, 그래?
소방관 경기를 다 봤는데 확실히 그때 이 푸티가 배우 진짜 체력 많이 썼다.
어. 패스 잘 돌렸는데.
원투. 이럴 때 알지? 한 번 더가 오른쪽 탁 골반만 틀어주면 이게 무조건 오른쪽 구석인데.
추가 생각.
꽃발 꽃발 이 타이밍 아니 사실 오늘 원래는 한번 차볼까 생각했었거든. 근데 진짜 독서실에 유니폼이 있어.
어.
이거 와서 생각난 거야.
음.
여기서
차 있었으면 바로.
풋살하는 어차피 차 있으니까 아니 이거 유니폼을
하지 말고 쉬운 거 쉬운 거.
음. 저 이거 자전거 입- 입혀줄 것 같고.
그냥 안 뛰기 잘했다. 왜냐 애초에 애들도 많았어.
할게요.
내까지 있으면 큰일 날 뻔했다.
아니면 조만간 자체전 한번 하든지.
헤이.
일단 아니면 나가서 한번 더 하고.
자, 사이드 있어.
안 지켜주면 된다 민준아.
헤이, 완겼어, 완겼어.
주말이면 언제든지 어차피 편하게 나가시면
그 사이드.
그래, 그러니까 출근하지.
빨리, 빨리.
저는 요번 주는 안 합니다.
아 진짜? 아니 그러니까 뭐 평상시에 거의
전 약간 좀 격주 느낌으로.
니가 해. 못 넣는다.
아,
이게 이게 유니온 구십구 번 보니까 이래 가다가 순간만 이래 이래 차던데 이게 이게 좀
까비, 까비.
음.
타이밍을 뺏으면서 이 자세를 희한하게 차죠.
뒤에 봐야 돼.
반대로 반대로 반대로.
그만, 그만.
유니온
오! 와!
천천히.
저걸 막.
가운데. 주고 가.
형 엠오엠 유니온 구십구 번 부통령
어, 형.
오!
오, 오, 괜찮아, 괜찮아. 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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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좋아 좋아. 쉽게 주고 가자. 왜 자꾸 그래야 너 한 번 해줘. 플레이 플레이. 아니.
형님, 그만
금마 맞다. 금마가 얘기 들어보니까 고등학교 때 포철 거의 영웅이었다.
어, 포항 제철.
황희찬 저리 가라 급이라. 포철 그 진짜 거의 영웅급이라.